삼 차원 절식 일 단계. 빠르고 해로운 탄수화물을 걷어내라. 노화의 가속 페달로 가장 잘 알려진 것이면서 생활습관을 통해 조절할 수 있는 것이 두 가지 있다. 바로 인슐린과 엠토르. 인슐린은 혈당이 올라갈 때 췌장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이고, 엠토르는 몸의 전반적인 에너지 상태에 따라 단백질 합성과 세포의 성장 속도를 제어한다. 반대로 몸의 전반적 에너지 상태가 낮을 때 대사 속도를 느리게 만드는 노화의 브레이크로 알려진 두 개를 꼽으라면 에이엠피케이와 에스아이알티 원이 있다. 에이엠피케이는 에이엠피 인산화 효소로 세포가 굶고 있을 때 여러 가지 노화를 늦추는 작용을 활성화한다. 에스아이알티 원은 여러 가지 세포 내 메커니즘과 관련이 있는데, 평소에는 유전자 발현을 통제하고 디엔에이 손상이 일어나는 경우 이를 수리하는 데 관여한다. 전통적으로 실험에서 유의미하게 수명을 증가시키고 노화 속도를 느리게 만드는 조작은 어떠한 방법으로든 이 경로를 거친다. 가장 고전적인 방법이 평소보다 에너지 섭취량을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줄이는 절식이다. 이 방법을 통해 생쥐의 수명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늘릴 수 있다. 미국 국립보건원 엔아이에이에서 생쥐를 대상으로 진행하는 대규모 노화 지연 검증 실험 프로젝트인 아이티피티에서 유의미한 효과를 보인 대표적인 약물로 아카보스, 카나글리플로진, 라파마이신이 있다. 이 약물은 인위적으로 일종의 절식 상태를 만드는 효과가 있는데, 이것을 평생 사용하면 이 방법을 통해 생쥐의 수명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늘릴 수 있다. 사람에게 이러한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이며 지속 가능한 방법이 바로 앞으로 설명할 삼 차원 절식이다. 이 방법을 앞에서 말한 세 가지 식사 전략인 이화적 식단, 체성분 전환 식단, 동화적 식단과 함께 접목하면 아주 쉽게 체지방률과 체중을 조절하고 요요도 예방할 수 있다. 단순당과 정제 곡물의 파급 효과. 노화속도 제어를 위한 삼 차원 절식의 첫 번째는 단순당과 정제 곡물의 최소화이다. 세상에 존재하는 수많은 장수 식단의 공통점을 한 가지만 꼽으라면 단순당과 정제 곡물을 피하는 것일 만큼 아주 중요한 일이다. 단순당은 한 개의 당 분자로 구성되는 단당류, 포도당, 과당, 갈락토스와 두 개의 당 분자로 구성되는 이당류, 설탕, 젖당, 엿당을 통칭한다.
콜라, 사이다, 주스, 사탕 등이 단순당이 많이 들어있는 대표적인 음식이다. 정제 곡물은 도정 과정을 통해서 겨와 배아를 제거한 대부분의 흰색 곡물을 이야기한다. 흰쌀이 대표적인 정제 곡물이며 이를 다시 갈아서 가공하거나 모양을 만든 밀가루 음식, 빵이나 떡, 국수 등도 모두 정제 곡물에 해당한다. 특히 단순당과 정제 곡물이 여러 식물 첨가물과 버무려진 절대로 피하는 것이 좋다. 과자, 라면, 청량음료 등이 대표적인 초가공 식품이다. 우리 몸은 탄수화물을 흡수하는 삼 단계 시스템이 있다. 일 단계는 근육과 간의 글리코겐 저장소, 이 단계는 이미 가지고 있는 지방, 삼 단계는 간을 비롯한 원래 지방 조직이 아닌 곳에 생겨나는 지방세포나 지방 물방울이다. 자연 상태에서 구할 수 있는 달지 않은 과일이나 통곡물을 먹었을 때 혈당은 근육이 흡수해서 사용하거나 예비 에너지원인 글리코겐으로 저장할 수 있는 정도까지만 오른다. 하지만 근육이 탄수화물을 흡수할 수 있는 능력에는 한계가 있다. 이보다 많은 양이 쏟아져 들어오면, 특히 빠른 속도로 혈당이 오르게 되면 췌장은 인슐린을 분비한다. 이렇게 분비된 인슐린은 지방과 간에 포도당을 밀어넣는다. 그러면 곧 혈당은 다시 고꾸라지는데 이때 졸리고 힘이 빠지고 배가 고픈 느낌을 받게 된다. 이 과정이 반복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 점차 근육이 탄수화물을 흡수할 수 있는 능력이 떨어져 같은 양의 당분을 먹어도 혈당은 더 오르고 인슐린은 더 많이 분비된다. 게다가 간과 내장에 끼인 지방세포는 염증 물질을 분비하는데 이러한 물질은 인슐린 저항성을 더욱 악화시킨다. 단순당과 정제곡물이 많이 포함된 식사를 하고 나면 급격한 혈당 변화로 인해 머리가 안개 낀 듯한 느낌, 소위 brain fog를 경험하기도 한다. 인슐린 저항성으로 전반적인 인슐린 분비가 증가하면 물과 소금을 붙잡고 있는 인슐린의 특성으로 오후에는 온몸이 붓게 된다. 자려고 누우면 다리에 모여있던 부종이 몸의 위쪽으로 재분포되면서 코를 안 골던 사람도 코를 많이 골게 된다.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혈압도 오른다. 이렇게 떨어진 수면의 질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분비해 다시 인슐린 저항성을 더욱 악화시키는 악순환을 만든다. 우리가 탄수화물을 두려워하는 것의 근본 이유는 바로 이 빠른 탄수화물 속도가 만들어내는 인슐린의 요동이다. 사실 탄수화물 자체에는 죄가 없다. 우리가 제대로 처리하지 못할 만큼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탄수화물이 문제다.
이들이 만들어내는 인슐린의 요동은 복부 비만과 당뇨병을 만드는 일을 넘어 노화의 가속 페달 그 자체다. 대사과학자들은 심지어 치매를 제삼형 당뇨병이라 부를 정도다. 일형 당뇨병은 췌장에서 인슐린을 분비하지 못하는 것, 이형 당뇨병은 인슐린 저항성에 의한 고혈당증을 의미한다. 어쩔 수 없이 먹어야 한다면. 과거 수렵 채취 시대에는 많은 양의 음식을 섭취하는 일이 드물었을 뿐 아니라 가공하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상태로 섭취했다. 그러나 현재는 가장 싸고 빠르며 쉽게 구할 수 있는 음식이 대부분 정제곡물이라는 것이 문제이다. 그러나 현재는 가장 싸고 빠르며 쉽게 구할 수 있는 음식, 대부분 정제곡물이라는 것이 문제다. 게다가 최근에는 음식들이 더 극단적으로 달아지고 있기까지 하다. 설탕을 넣어서 달아진 맛에 짠맛, 매운맛을 더한다. 그 매운맛을 가리기 위해 다시 설탕을 더한다. 단맛, 쓴맛, 신맛, 짠맛, 감칠맛을 모두 포화시킨 가공식품의 유혹이 가득한 세상이다. 그러나 인류의 몸은 마약과 같은 쾌감을 주는 이런 식품을 제대로 처리할 능력이 없다. 자연에서 섭취할 수 있는 곡물은 섬유질이 내용물을 붙잡고 있기 때문에 위장관에서 소화 흡수되어 혈당을 올리는 데 오랜 시간이 걸린다. 하지만 섬유질을 벗겨낸 정제 곡물은 위장에 들어가 곧바로 단순당으로 분리돼 흡수되어 버린다. 정제 곡물은 결국 단순당과 거의 비슷한 혈당 상승 패턴을 보인다. 그런데 외식에서는 어쩔 수 없이 단순당과 정제 곡물을 만나게 된다. 이런 상황이 온다면 다음을 활용해 보는 것도 방법이다. 일. 양을 절반으로 줄이기. 체중 또는 체지방을 줄여야 하는 상황에서 흰쌀밥을 어쩔 수 없이 먹어야 한다면 차라리 밥의 양을 절반 정도 줄여본다. 오히려 혈당이 덜 오르면서 식후의 허기가 덜 느껴질 것이다. 이. 먹는 순서 바꾸기. 순서를 바꿔 혈당 상승을 느리게 만드는 방법이다. 흰쌀밥을 먹기 전에 채소를 먼저 먹는 방법인데 정제 곡물을 채소와 배합해서 복합 탄수화물처럼 만드는 것이다. 채소를 포함한 식이섬유, 고기, 생선 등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로 먹는 것이 혈당을 느리게 올린다.
덧붙여 만약 당뇨병 전 단계에 해당하는 상황이라면 당뇨약의 일종인 알파 글루코시다제 억제제를 처방받아 사용할 수 있다. 알파 글루코시다제 억제제는 탄수화물이 포도당으로 분해되는 것을 억제해 탄수화물의 흡수 속도를 느리게 만들고 혈당을 천천히 올린다. 단, 이미 당뇨병 진단을 받은 경우라면 의료진과 상의하여 지침에 따르는 것이 좋다. 또한 마른 비만이나 마른 당뇨인 상태이면서 근육이 잘 늘지 않거나 지방만 계속 늘어나는 느낌이 든다면 최근 대중화되고 있는 지속혈당 감시 장치를 이용해 예상치 못한 식후 혈당 스파이크가 있는지 확인하는 것도 방법이다. 지속혈당 감시 장치는 피부에 센서를 부착해 주기적으로 혈당을 측정, 스마트폰 등으로 보여주는 장치로 실시간 혈당을 확인할 수 있다. 만약 식후 혈당 스파이크가 나타난다면 앞에서 말한 여러 가지 방법으로 탄수화물 흡수 속도를 느리게 만들면서 유산소와 근력 운동을 병행해 근육이 잠가놓고 있는 포도당 통로를 열어주는 것이 좋다. 이런 과정을 통해 여러 가지 식사와 더불어 운동 종류와 시기, 강도 등을 스스로에게 실험해 보면서 혈당 변동성을 감소시키는 일상의 최적 패턴을 미리 마련하면 어떤 한 가지 식단에 집착하지 않고 비교적 자유로운 식사를 하면서도 노화 속도를 느리게 만들 수 있다. 선순환을 만드는 걷어내기. 단순당과 정제 곡물에 의해 혈당이 빠르게 오르는 상황에서는 즐거움의 호르몬인 도파민과 엔돌핀이 머릿속에서 분비된다. 이 때문에 많은 현대인이 탄수화물에 중독되어 있다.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에서는 도파민과 엔돌핀에 대한 목마름이 생기기 때문에 흔히 당이 땡긴다라는 말들을 하는 것이다. 이 당 중독 회로는 생활습관 개선으로 사그라들게 만들 수 있다. 진료실을 찾은 환자들에게 우선 일주일만 단순당과 정제 곡물을 멀리하라고 권한다. 이렇게만 해도 오후에 늘 느끼던 머릿속의 안개가 사라지고 서너 시가 되면 어김없이 당기던 단 음식이 어느 순간 떠오르지 않는다. 확실한 실천이 동반되면 일, 이 주 이내에 부종이 개선되고 저장돼 있던 글리코겐이 분해되어 체중이 삼에서 사 킬로그램 줄어드는 경우가 많다. 이런 효과를 더 확실히 얻기 위해 무조건 탄수화물 자체를 제한하는 방법이 유행하고 있다.
아예 탄수화물을 섭취하지 않으면 혈당 피크도 없게 되니 지방이 잘 빠지게 되고, 고기만 먹는 식단인 카니보어처럼 상당한 양의 동물성 단백질까지 섭취한다면 근육량도 유지는 할 수 있다. 하지만 이는 빈대를 잡기 위해 초가삼간을 완전히 불태우는 것과도 비슷하다. 나도 과거에 절대적인 탄수화물 양을 과도하게 줄이는 케톤 식이를 해본 적이 있다. 몇 달 동안 큰 폭으로 체중이 감소했지만 장기적으로 지속하자 결국 너무 많은 근손실이 따라왔다. 이를 회복하기 위해서 또다시 동화적인 식사가 필요했다. 이렇게 온탕 냉탕을 오가다 보니 장기간 지속 가능하면서도 자연스럽고 몸이 쾌적한 식단이 필요했다. 케톤 식이와 같은 초저탄수화물 식이를 지속하는 것은 바깥 음식에 끊임없이 노출되는 직장인의 삶에서 쉽지 않은 과제이다. 그런 면에서 탄수화물의 속도에 집중하는 삼 차원 절식의 첫 단계를 이해하는 것이 일상의 식사에서 자유로움을 얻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 귀리나 현미처럼 갈지 않은 통곡물, 렌틸, 병아리콩 같은 느리게 흡수되는 복합 탄수화물을 채소와 함께 섭취하면 포만감을 얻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혈당 상승폭도 낮아서 인슐린 분비도 최소화할 수 있다. 게다가 통곡물과 섬유질이 풍부한 장수 식단은 장내 세균총에도 유익한 변화를 준다는 것이 잘 알려져 있다. 아, 이렇게 모든 탄수화물 자체를 제한하기보다는 빠르고 해로운 탄수화물을 걷어낸다는 생각으로 식사를 교정하기 시작하면 작은 노력에 비해 큰 효과의 선순환이 찾아온다. 아, 이제까지 읽은 내용들을 정리하는 페이지입니다. 일. 삼 차원 절식은 가속 노화를 막고 노화를 지연시킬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이다. 이 방법을 앞에서 말한 세 가지 식사 전략과 접목하면 쉽게 체지방률과 체중을 조절하고 요요를 예방할 수 있다. 이. 설탕, 꿀, 사탕, 초콜릿, 콜라, 사이다, 과일 주스 등 당이 들어간 가공식품과 같은 단순당, 흰쌀밥, 빵, 떡, 국수 등 흰쌀이나 흰밀가루로 만든 식품과 같은 정제 곡물을 최소화하며 이들이 식품 첨가물과 버무려진 초가공식품, 과자, 라면, 청량음료 등은 절대로 피한다. 단순당과 정제 곡물을 지속적으로 섭취하면 점차 인슐린 저항성이 심화되고 혈당 변동성이 증가되며 인슐린 과다 분비로 식후 저혈당을 경험하게 되는데, 이때 허기짐을 느껴 에너지 섭취가 늘어나는 악순환이 일어난다.
삼. 외식 등으로 인해 어쩔 수 없이 단순당과 정제곡물을 먹어야 하는 상황이라면 첫째로 먹는 양을 줄이고, 둘째로 먹는 순서를 식이섬유, 고기, 생선 등 단백질, 탄수화물의 순서로 바꾸면 혈당을 느리게 올린다. 사. 귀리나 현미처럼 갈지 않은 통곡물, 렌틸, 병아리콩 같은 느리게 흡수되는 복합 탄수화물을 채소와 함께 섭취하면 포만감을 얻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혈당 상승폭도 낮아져 인슐린 분비도 최소화할 수 있다. 탄수화물 자체를 제한하기보다는 빠르고 해로운 탄수화물을 걷어낸다는 생각으로 접근한다. 자, 이제까지 삼 차원 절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